윤석열의 오늘 담화를 이제 보면서 야, 이놈은 이거 완전 고종의 환생이구나. 윤석열이의 하는 짓 하나하나, 김건희의 하는 짓 하나하나가 완벽하게 고종과 민비의 재림입니다. 윤석열, 김건희는 세계 사적 조류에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는 고민이 하나도 없어요. 이것들은. 오직 이 두 놈들의 해먹는 이권만 머릿속에 돌아가서 지들 이익만 챙기는데 이 현안이 되는 게 윤석열하고 김건희인데, 우크라이나에다가 무기를 기어코 집어넣겠다고 우기는 걸 보면서 바이든하고의 관계가 문제가 아니라 어디 젤렌스키하고 무슨 어디 이권으로 지금 묶여있는 거 아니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지금 뭐 사업주로 해가지고 주식이 뛰고 지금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 차례 이 입으로 나불나불 거리면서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에 한국 기업들이 참여한다, 이 설쳐대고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말이 아니라 이 윤석열과 김건희 일당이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한판 벌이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트럼프가 됐을 때 바이든하고 워낙 많이 달라져가지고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러우전인데 오늘 같은 날 우크라이나에다가 무기 갖다 대겠다는 얘기 왜 합니까? 이거 바이든이 시켰어요? 바이든이 시켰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러우 전쟁을 확산시키려는 데 있어서는 요놈들이 어디 갔다가 숟가락 댄 거 아니냐. 김건희 일당이나 윤석열 일당이. 그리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 윤석열은 여기서 멈추지 않겠죠. 마치 고종이 열강들한테 기어다니면서 대한민국의 탄광이나 금광이나 이런 이권 사업들을 팔아서 지 뒷주머니 챙겼듯이 윤석열이도 끊임없이 국익을 지 사적 주머니에 챙기기 위해서 나라를 망치고 있다. 그것도 열강들과의 관계에서. 이게 지금 고종이랑 거의 똑같은 겁니다. 고종이랑. 특히 고종이 국제 질서에서 문제가 됐던 거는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영국, 미국이 손을 잡고 일본을 앞세워서 러시아의 남하를 막고 있는데 자꾸 끊임없이 러시아를 남쪽으로 내려오게 해가지고 전쟁 도발을 했다는 거였거든요. 결국에는 그 짓거리 하다가 러일 전쟁 벌어져가지고 대한민국이 일본에 먹힌 거 아니겠어요? 지금의 세계 질서는 백이십 년 전하고 다르게 러시아를 동진 남진을 시킨다는 전략이에요. 지금 이 트럼프 전략은 뭐냐? 러시아를 동진 남진시켜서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백이십 년 전에 러시아를 조선 땅으로 끌고 들이면 안 되는 거와 정반대로 우리가 오히려 러시아를 동진 남진시켜서 끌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윤석열 이놈은 뒷주머니 챙기려고 그러는지 우크라이나에다가 계속해서 무기를 주면서 전쟁을 확산시켜서 러시아의 동진과 남진을 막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세계적 질서를 거부할 때 어떤 사태가 벌어졌냐. 단지 고종만 아웃된 게 아니라 조선이란 나라와 대한제국 나라가 결국 일본에 먹힌 거 아니겠어요? 지금 딱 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상황. 윤석열이는 국내산 개돼지들을 속이고 국내산 개돼지들을 사기치는 데는 능숙하지만 국제 질서에 대해서는 아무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러시아가 뭐라든 중국이 뭐라든 지금 트럼프가 뭐라든 상관없이 지거 먹을 거 챙기겠다 지금 돌아다니면서 그런 짓거리 하는 게 고종이 하는 짓하고 지금 무슨 차이가 있냐는 겁니다. 이게 지금.